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BJ 창배예요. 오늘은 생선물회와 그 다음에 새우튀김, 그 다음에 두부, 김치랑 해서 이렇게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잊지 말아주시고요. 여러분들 요즘에 제 헬륨가스 목소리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머리에 둥지를 틀기세. 감사합니다. 생선물회. 여러분들 겨울에는 물회죠? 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살짝 여러분들, 네, 요렇게 비주얼만 살짝 보여드리면 요렇게 되는 겁니다. 요렇게 여러분들, 요렇게. 물회는 2만원 되겠습니다. 제발 오늘은 뭐 헬륨가스 목소리가 아니길 바래야지. 이거 좀 재워둘 동안 여러분들 새우튀김. 어이쿠. 지금도 민성천하님 어서 오시고요. 두부 하나 해가지고. 아, 여러분들 불안하게 끊긴다는 분과 안 끊긴다는 분. 끊기신다는 분과 안 끊기신다는 분들 어떻게 되는 거지?
육수 맛있는데요. 주말에 대대적으로 여러분들 손 좀 볼게요. <clears throat> 새우튀김만 제가 튀기고 사온 거예요. 이주스님 어서오세요. 국물 사리가 조금 있는 느낌에서 밥을 말아서 딱 먹으면 이제 물회 제대로 먹는 거죠. 맛있게 먹게요. 나는 늘 배가 고프지. 김치는 지난번에 샀던 막김치가 남은 거 계속 먹어요. 예.
응? 가을님 어서오세요. 그게 아니고요. 녹화 누르면 헬륨가스 목소리 들리잖아요. 그것 때문에 좀 페이스를 잃었어요, 제가. 페이스를 잃었어. 김치는 두부랑 먹으려고 좀 잘랐어요, 오늘은. 신영훈 쭈분님 어서오세요. 아리피 파신님 어서오세요. 5kg면은 <clears throat> 두 덩어리. 예. 그 정도 되더라고요. 그리고 집에서 밥을 저밖에 안 먹어서 몇 번 먹죠. 물회 맛있네요. 아, 또 가을님 이렇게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소면. 아, 컬링 지금 시작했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빨리 끝내드릴게요.
컬링 보셔야 되니까. 종각김치도 맛있고 괜찮네요. 다이어트에 굶으면서 다이어트를 저도 하긴 하지만 제일 안 좋더라고요. 조금씩 조금씩이 제일 좋아. 조금씩 조금씩. 먹는 거를 조금씩 줄이고 운동을 조금씩 늘리고 조금씩 조금씩. 예. 맛있다. 달달하니요. 새우튀김도 괜찮고요. 아쉽다. 두부랑 <clears throat> 되게 잘 어울리는데. 국물 택배로 좀 보내달라고? 주소 보내. 국물 보낼게. 와, 우리 울마가 100개 감사합니다. 울마야 진짜 잘 먹을게. 근데 맛있어.
목요일이라서 사람이 없는 게 아니고 오늘 메뉴가 그렇게 이제 호감 있는 메뉴가 아니어서 호불호가 조금 있는 메뉴여서 아마 육개장 먹었으면은 많이 계셨을 텐데. 순댓국 지난번에 먹지 않았어? 12,000원짜리? 와, 오늘은 아주 맛있게 깔끔하게 먹었답니다. 녹화 끝!